뭐 하고 있어, 자기야? 음, 잠깐만 있어봐봐. 나 마실 것 좀 시키려고. 음, 자기도 뭐 하나 더 마시게? 그럼 차가운 거 말고 따뜻한 거 마시자. 차가운 거 너무 많이 마시면 배 아파. 음, 나는 유자차. 자기는? 그래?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유자차 따뜻한 걸로 두 잔만 주시겠어요? 네, 따뜻한 걸로요. 아, 테이크아웃 해갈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뭐가 그렇게 웃기길래. 음. 아, 여기 어딘데? <laughs> 개웃기네. 뭐 우리가 막, 오, 막 이러면서 막 쉐이크 막 흔들고 있는데? 귀엽다. 귀여워. 응? 내 핸드폰? 응? 자, 여기. 어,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오늘 뭘 잘못 먹었나? 배가 계속 아프네. 응? 왜? 왜 내 거 너 막 음식만 너무 떠? 그래? 그냥 요즘에 너랑 어디 가면 좋을까? 그냥 좀 더 많은 시간을 쓰고 싶고 보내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좋은 곳, 맛있는 곳 그런 거 자꾸 찾게 되고 그래서 그런가? 난 맨날 요즘에 막 호텔, 모텔, 글램핑, 맛집 맨날 이런 거 만든다. 아, 요즘에 막 전시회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떠. 데이트 코스 이런 거 막 찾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그래도 난 너랑 기왕 시간 쓰는 거 같은 시간 쓸 때 더 좋고 더 예쁘고 그런데 같이 가고 싶은데? 내가 많이 좋아하니까. 응? 응. 사실 오늘도 가고 싶은 곳이 있긴 해. 그게 어디냐면 여기야. 어때? 대박이지. 아니 고기 이거 하, 이거 실화냐고 이거. 먹으러 갈까? 어? 이거 부시러 가? 그럴 줄 알고 내가 이미 예약해놨지. 가자. 지금 출발하면 돼. 아, 유자차는 일부러 테이크아웃으로 주문. 어, 지금 됐네. <laughs> 테이크아웃으로 이미 주문했지.